안녕하세요. 편안한 말씀식당의 장일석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저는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성령님께서는요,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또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기도할 때 또 영적인 음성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영적인 교제가 일어난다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또 내적인 음성을 듣게 되면요, 어, 기적을 또 경험하게 되고 놀라운 또 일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성령의 음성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이끌 때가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꼭 들어봐야 되고 또 이런 은혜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 어떻게 듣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신다고 한다면은 아마 한 가지 이상 주님께서 은혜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뭐 제가 뭐 다 알겠습니까? 제가 아는 수준 내에서 제가 실제로 경험한 것을 갖고 그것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음성이 어떻게 들려지냐면 말씀을 읽을 때 깨달아지고 그 뜻이 알아지면서 그 사이에서 어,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이 들려져요. 예를 들면 요한복음 십사 장 보면은 십육 절에 성령님의 역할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너무 감사한 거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는데 예수님 보내시는 거죠. 영원토록 우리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 계신답니다. 얼마나 감사한 구원의 증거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보혜사라는 뜻은 은혜로 돕는 스승이라는 그런 한자의 말인데 바로 성령님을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돕는 자, 또 중보자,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얘기하시는 거죠. 근데 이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가지고 어떤 일을 하냐면 영원토록 떠나지 않으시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두 가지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가르치고 그 말씀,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르쳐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거, 내 안에 성령님이죠. 자, 그러면 실전에서 한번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제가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 어, 잘 아시는 말씀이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면 내 안에 지금 성령님이 계신 거죠. 이 성령님이 내가 말씀을 읽을 때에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내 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내가 눈으로 볼 때 성령님도 보실까요? 좀 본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꼭 알아야 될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은혜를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말씀을 읽고 첫 번째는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셔야 돼요. 성령님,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제 안에 생각나는 모든 것들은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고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마음속으로 갈망하고 소망하면서 이제 성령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럼 읽었잖아요. 그럼 성령님께서 뭔가 보여주시겠죠? 이때 기다리셔야 돼요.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읽은 다음에 좀 기다리세요. 또 읽은 다음에 기다리는 걸 반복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분 정도 지나자마자 사람에 따라 좀 다릅니다. 갑자기 한 사건이 떠올랐어요. 좀 제가 운동하는 클럽에서 어, 사람이 조금 이제, 어, 부족한 어떤 일을 해서 그를 이제 좀 징계해야 될 그런 상황에 놓여졌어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징계하겠다고 이제 생각하고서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 말씀이 딱 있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때로는 염려의 일이 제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일을 내가 염려하고 있다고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사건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사건을 보여주시면서 떠올려 주시는 은혜가 뭐냐면, 내가 너를 변호하는 성령인데 너도 그를 변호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성령님이 부족한 나 죄인인 나를 항상 변호하시고 은혜 주시는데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너도 부족한 그를 변호하고 그의 편에 서서 보호해야 되지 않겠느냐. 목사인 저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렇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 성령의 음성이 어떻게 들렸냐면 깨달음과 생각과 감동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음의 생각과 감동으로 오는 거죠. 한마디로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그래, 내가 성령님께서 지금 은혜를 주셨는데 그를 보호해야 되지 않느냐. 지금 생각으로 온 거죠. 근데 이게 성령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렇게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으로 확 다가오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기 원하신다. 요 부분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걸 좀 잘해볼 필요가 있어요. 성령의 인도하심 받고 떠오르는 생각을 잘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생각을 거부하지 말고 자꾸 따라가 보는 거예요. 성령님이 지금 인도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안에서 떠오르는 생각은 성령님이 주시는 거잖아요. 요 감각이 필요해. 그래서 자꾸 해보셔야 돼. 해보시면서 아, 그래, 성령님이 떠올려 주시는 거다 하고서 갑자기 떠오르는데 그것이 확 지나갈 수 있어요. 딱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붙잡고서 그 생각 가운데 이렇게 생각의 흐름을 따라서 같이 가보는 거죠. 그러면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모를 때는 의미를 묻는 거죠.
어, 성령님, 이 생각이 왜 들었습니까? 이 생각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기 원하십니까? 하고서 이제 묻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너를 변호하는 사람인데 너같이 부족한 사람도 변호하는데 너도 좀 모자라고 어려움에 어렵지만은 부족한 자를 변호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성령의 음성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성령님의 음성이 약간 분불분하게 들리고 나중에는 희미하게 들리는 거예요. 여기서 순종하기 시작하면요, 더 뚜렷하게 들려요. 한번 순종하면 그 다음엔 더 확실하게 이제 내 마음에서 느껴지는 게 경험이 됩니다. 그래서 들릴 때는요, 우선 힘들어도 순종해 보면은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 문제를 풀어주시는 확실한 증거가 마음에 느껴지는 거예요. 받아들여 보니까는, 아, 그래, 내가 목회자인데 참 힘들고 어려운 사람 편에 서야지, 부족하지만, 그 마음이 평안해지더라고요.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더라고요. 그 문제 해결된 거죠. 그, 그 문제를 통해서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은 겁니다. 요렇게 저는 실제로 이렇게 들으면서 설교를 또 준비해요. 두 번째, 기도할 때 성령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하나님 음성이 들려지는 거죠. 어, 실제로 제가 이제 어떻게 이제 설교 준비하고 성령의 음성을 듣냐면 물어봐요. 예를 들면 조금 전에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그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실 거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하나님, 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 안에서, 아니 사람들 안에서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를 주신 성경의 사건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이 떠오르거나 아니면 가르쳐져서 그 의미를 알게 돼가지고 그 새롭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그 사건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여쭤본 거죠. 어, 근데 그 알려주시더라고요. 물론 사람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도로 여쭤보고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물어봤으면 하나님 말씀하실 거 아닙니까? 어, 물어봐도 아무 말씀 없으시다고요? 요걸 반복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때로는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도 또 다시 해보는 거예요. 또 다시 해보는 거죠. 저는 뭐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저는 목사기 때문에, 그 설교자기 때문에 이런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설교 준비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설교해야 될 시간. 뭐 주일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열한 시. 그럼 그 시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특별히 새벽에, 새벽 다섯 시. 그럼 설교를 해야 되는데 설교를 제가 여러 가지로 한번 해봤어요. 뭐 책 보고도 해보고, 뭐 주석 보고도 해보고, 다 뭐 감사하지요. 그런데 별로 감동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근데 제일 큰 감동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걸 가지고 가지고 나갔을 때, 다른 말로 제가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의 은혜를 받고 그 감동의 말씀을 가지고 나갔을 때에 이게 맞는 거죠.
하나님이 부족한 설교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설교자를 거쳐서 말씀하시면은 성령의 은혜가 먼저 경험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경험해 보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실 때까지. <laughs> 근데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데 어떨 때는 뭐 삼십 분 만에, 어떨 때는 한 시간 만에, 어떨 때는 진짜 뭐 그 힘들 때는 두세 시간 지나고 나서 어 설교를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 직전에 깨달으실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심지어는요, 설교를 하기 위해서 강단에서 앉아서 기도한 그때 은혜 주세요. 뭐 여러 가지 또 은혜가 있습니다. 부족하니까 그런 거겠죠. 그래서 기도할 때 물어보고 기다리는 거예요. 물어보면 기도에 대한 응답은 확실하지 않습니까? 구하는 자가 얻게 되고 찾는 자가 찾게 되고 두들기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러니까 물어보고 기다리는 가운데 기다릴 때 그때 이제 하나님의 음성과 성령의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 여쭤보니까 한 사건이 금방 그 성경의 사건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알려주시더라고요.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한 사건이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 절대 부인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 본문 읽어드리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니. 세 번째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부인하지 않겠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 예수님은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다. 네게 말한다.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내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그러면 요거 잘 기억하세요. 사람이 뭘 얘기해도 그런 일 없다고 하면은 그 얘기는 안 들릴 가능성이 있는 거죠. 마음에 안 둘 거 아니에요. 뭐 그런 일 없으니까. <laughs> 그런데 그 마태복음 십육 장 밑에 쭉 가보면요, 세 번 부인해요. 세 번째 부인한 장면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칠십삼 절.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거늘. 그러니까 말투가 사투리가 섞였나 봐요. 뭐 북한 내래요. 누구시요? <laughs> 뭐 그렇게 할 때 뭔가 이게 갈릴리 사람의 어투가 있었나 보죠. 세 번째 부인하는데 이렇게 부인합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 알지 못하노라. 저주하면서 맹세했다는 거예요. 이 저주가 좀 다른 각도에서 하면 욕을 좀 한 거죠. 욕도 하는 거. 막 화를 내면서 뭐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 하는 거냐고. 나는 절대 모른다. 맹세. 맹세코 모른다. 힘을 줘서 얘기했겠죠. 이렇게 알지 못하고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자, 그러면 그 다음 구절이 칠십오 절인데 칠십오 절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한번 베드로의 그 다음의 생각을 한번 합리적으로 한번 추론해 보세요. 사람이 세 번 모른다고 하면은 네 번째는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모른다고 얘기하고 가는 것이 인지상, <laughs> 죄송합니다. 인지상정. 아, 그런 것이 맞잖아요. 아, 세 번째까지 모른다고 했는데 네 번째는 당연히 나 몰라.
뭐 맹세까지 하고 저주까지 했는데 모른다니까 하고서 가야 되잖아요. 그지요? 근데 닭이 울었어요. 저 닭이 정신 나갔나 왜 울어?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 닭이 울었는데 칠십오 절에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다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생각났대요. 뭐가 생각났냐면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떠오른 거예요. 저는 성령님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이것을 생각나도록 은혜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왜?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의 말씀이 그를 살린 거예요. 왜 살렸냐고 표현하냐면 제가 이걸 놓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 성령님께서 사람의 마음속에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가르치셔서 그 예수님이 하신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에 따라서 이렇게 한 예가 있습니까? 할 때 첫 번째로 보여주신 말씀이 베드로가 부인했을 때, 마지막 세 번째 부인했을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 것이 바로 성령의 역할이었다. 그런데 두 번째 뭐냐면 그 반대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룟 유다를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참 기가 막히죠. 예수님이 뭐가 미웠는지 은 삼십에 그 받고 팔려고 대제사장을 찾아가요. 그래서 결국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 팔아 넘깁니다. 그런데 그렇게 들어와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고 세족식을 하는 거예요. 그걸 다 받았습니다. 다 받으면서 성찬식 할 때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너희 중에 나를 배반하고 부인할 것이다. 너희 중에 있다니까 사람들이 다 그래. 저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지요. 가룟 유다도 얘기해요. 저는 아니지요. 저희는 아니지요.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내가 말하였도다 그래요. 내가 말하였도다. 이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베드로에게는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그 가룟 유다도 말씀하세요. 내가 말하였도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이제 그 가룟 유다가 성찬식 다 끝나고 세족식 끝나고 밖으로 나가요. 나가고 나가지고 이제 그 배반하고서 검과 몽치를 들고 사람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잡거든요. 이 마지막 순간에 가룟 유다가 뭔가 뉘우치는 그 어, 말씀이 성경에 나와요. 마지막 가룟 유다의 모습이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를 그의 정죄됨을 보고 예수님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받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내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죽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스스로 뉘우쳐, 여기 원래 뉘우치다는 회개를 뜻하는 단어는 메타노이아예요.
회개하는 거죠. 마음을 완전히 바꾸고 삶도 바뀌어지는. 근데 여기선 단어는 메타노이아가 아니라 메타멜리데이스라는 훨씬 더 약한 그냥 후회 정도를 뜻하는 단어를 썼어요. 헬라어. 그러니까는 가룟 유다가 후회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후회하면 좋아해. 자, 그러면 가룟 유다가 예를 들어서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자, 요게, 요게 상당히 다른 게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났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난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다녔지만 예수님은 마음 중심으로 영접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성령이 계시지 않았고, 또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 말씀이 없었어요. 진짜 예수님 말씀이 그를 살릴 수가 없었던 거죠. 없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을 성령님이 떠오르게 하시고, 결정적인 순간에 가룟 유다는 성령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떠올라서 그는 죽었습니다. 큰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어, 말씀을 갖고 말씀을 받다 보면은 성령님께서 되게 많이 말씀을 떠올려 주실 때가 있어요. 특별히 기도할 때 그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자꾸 말씀이 떠오르고 또 말씀이 해석되어지고 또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말씀이 어떤 일을 하게 됩니까? 내 인생에 길을 제시하고 내 인생의 나침반 역할하고 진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요 내 길의 빛입니다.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말씀을 떠올려 주실 때 잡아야 돼요. 예수님 말씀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 성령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 영적인 음성을 통해서 말씀하시면 이 부분이 좀 조심스러워요. 그런데 어, 성경에 보면은요, 성령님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보면 베드로가 성령의 음성을 받아요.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성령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빌립 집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예를 들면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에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성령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성령의 음성이 있느냐, 하나님 음성이 있느냐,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경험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성령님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봤고 또 말씀을 떠오르게 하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길잡이를 삼아주시는 하나님의 음성도 들어봤어요, 제가. 그리고 희귀하지만 내적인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내적인 음성이 딱 이런 거예요. 실제로 귀에 들리는 게 외적인 음성 아닙니까? 내적인 음성은 내면의 음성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귀에서 들려지는 것과 내면 음성의 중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들려지긴 들려졌는데 이게 귀로 들은 게 아니라 마음의 귀로 들리는 느낌이에요. 그 은성수도원이라고 장신대에서 이제 훈련을 받을 때 개인 기도실에서 어, 주님이 저한테 찾아오셔가지고 내가 너를 안다. 어, 너무 지금도 생각납니다. 분명히 들렸어요. 교회를 개척하는데 장소를 뭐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번밖에 기회가 없는데 세 번째도 아무런 장소를 못 찾았습니다. 근데 분명히 내적으로 제가 운전하는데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장소겠다 말씀하셨어요. 가보니까 진짜 딱 그 장소였어요. 어, 영적이고 내적인 음성이 들릴 때는 이런 것 같더라고요. 제가 부족하니까 우선 기도를 할 때 내적인 음성이 들려요. 근데 그냥 기도가 아니라 정말 정말 뭘 걸고 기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주님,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이게 딱 이런 거예요. 성경에서 예수님이 그 행하신 모든 것이 복음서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성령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이제 만나야 될 성령님을 통해 만나는 예수님이시죠. 그러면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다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증거할 때 주변 사람들 많이 모일 수 있죠. 근데 개인적으로 만날 때는요, 굉장히 열심을 내고 용기를 내서 나와야 돼. 마치 가나안 수로보니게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할 때에 소리 지르잖아요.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딸 귀신 들렸으니 고쳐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뒤에서 소리 지르니까 제자들이 시끄럽다고 예수님한테 보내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서 나는 이스라엘 잃어버린 자녀 외에는 보내심 받지 않았다. 거절의 메시지죠. 그러자 그 여인이 앞에 와서 길을 막고 엎드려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기 마땅치 않다. 근데 이 여인이 이렇게 얘기해. 가지 않고, 기분 나빠서 가지 않고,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부스러기라도 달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 돌아가라. 내 딸이 나았느니라. 그러니까 제가 뭘 말씀드리냐면 이 여인이 절대 안 갔어요. 절대 안 갔어요. 예수님 붙잡고 절대, 이 모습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어떤 하나님의 큰 기적의 은혜를 맛보려면요, 제 경험에 이건요, 그냥은 아니더라고요. 정말 뭘 걸어야 돼. 그러면 하나님 분명히 역사하시더라고요. 기도도 정말로 다 한번 해봐야 돼. 하나님 이거 아니면은 주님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두려움을 없애려고 그 신대원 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너무 공포스러워서 그냥 아예 무서움을 대면하려고 공동묘지 올라갔어요. 저는 죽기를 각오하고 간 거예요. 근데 그 옆에서 이제 올라갈 때 예수님이 또 영적으로 그 계시더라고요. 근데 십자가를 지고 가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죄송했어요. 저는 그냥 올라갔는데 그 순간적으로 제 두려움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 사라졌습니다. 다 걸었어요. 그러니까 다 걸 때 진짜 성경에서 예수님 만나려고 다 걸 때, 붙잡을 때 주님 분명히 만나주십니다. 그러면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영적인 내적인 음성을 들었을 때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문이 확 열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어, 성령의 음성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건강하게 들을 수 있어요. 성경을 펼쳐보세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성경을 읽으실 때 같이 보십니다. 그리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세요. 이게 굉장히 좋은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그런 방법이고 들려져요. 생각으로 확 다가옵니다. 그리고 아, 이거구나. 성령님 원하시는 거 해보시라니까요. 그때 중요한 건 뭐냐면 성경을 읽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내 생각을 이렇게 성령님에게 맞춰서 어떤 생각 주시는지 그것을 따라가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면 내가 받아들이겠다고 하면은요, 이게 반복되면서 굉장히 좋은 영적 교제가 생깁니다. 저는 이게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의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자꾸 생각나게 하세요. 성경 생각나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성경을 자꾸 내 마음에 두는 거지요. 그래서 나중에 내적인 음성까지도 주시면서 은혜 주시거든요. 근데 내적인 음성을 너무 추구하게 되다 보면요, 사람이 이상해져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꾸 내적인 음성하면 성령의 음성, 성령의 음성, 성령의 음성 막 이러거든요. 근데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음성에 집중하기보다는 말씀의 음성을 먼저 들어보세요. 말씀의 음성. 여기까지 들으셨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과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길 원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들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통해 듣게 하시고 건강하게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고 내적인 음성까지도 듣게 하시며 또 말씀을 읊조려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